미래의 걱정에도 그 어떤 감정의 그림자에도 마음을 붙잡아 두지 말라는 가르침이라네. 그대의 삶은 이제 새롭게 새겨질 빈 경판과 같노라. 텅 빈 충만함 그 자체인 공의 지혜를 이해할 때 비로소 그대는 집착이라는 족쇄에서 벗어나 가벼운 마음으로 현재를 살아갈 수 있을 것이노라. 불성과 자기 존엄성. 몽골군을 물러나게 한 그 황금빛 광명은 바로 백성들 스스로의 내면에서 나온 빛이었노라. 이는 불교의 불성 사상과 깊이 연결되어 있노라. 불성이란 그대여, 모든 존재가 이미 부처가 될 수 있는 고귀한 성품을 본래부터 지니고 있다는 가르침이라네.